인천시가 공공주도로 해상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입지 발굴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기존 6.2GW 규모였던 인천 해상풍력발전 전체 조성 목표를 7GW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인천시는 산업통상자원부의 2024 공공주도 대규모 해상풍력 단지개발 지원사업에 최종 선정됐다고 27일 밝혔습니다. 해상풍력 단지개발 지원사업은 주민, 어업인 등 이해관계자가 선제적으로 검증하며 발굴한 입지에 대해 사전타당성 조사를 실시하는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역국가 산업경제효과, 거점 선정과 유지보수, 지역상생 등을 반영한 공모 지침을 마련해 해상풍력단지 조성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오는 2026년 12월까지 공모사업 지원에 국비 43억 5천만 원, 시비 8억 7천만 원, 민간 34억 8천만 원, 인천도시공사 2억 원, 총 89억 원을 투입합니다. 시는 지난 2022년부터 주민 어업인과 인허가 저촉 여부, 개발 해역 풍황자원과 해역환경, 주민 어업인 참여 프로세스와 이익공유 방안 조사 확보와 발전단지 설계 등을 수행했습니다. 시는 올해 7월까지 공공주도 해상풍력 적합입지 발굴조사로 인천 해역과 인근 배타적 경제수역 해역에서 총 3.0GW 규모의 3개소 입지를 발굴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군사훈련지역, 해상항로, 조업 영향 등을 고려해 2.0GW 규모로 개발 목표를 조정했습니다. 시가 발굴한 입지 3곳은 옹진군 영해인 IC1 해역과 EGG에 속해 인천해수청이 관리하는 IC2, IC3 해역으로 각각 명칭을 붙였습니다. 이 중 공공주도 IC1과 IC3 해역은 인천시가 공모 지침을 마련한 후 공모를 거쳐 민간 사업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IC2 해역은 풍황계측기 설치 등으로 해역을 선점한 업체인 한국중부발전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모두 인천테크노파크와 인천도시공사가 참여합니다. 이번 공공주도 해상풍력 적합입지 발굴에 따라 오는 2030년까지 인천시의 해상풍력 전체 조성 목표는 기존 6.2GW에서 7.0GW로 상향됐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기준 영흥화력발전소 등을 포함한 인천 전체 발전설비 용량 14.2GW의 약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박광근 시 에너지산업과장은 해상풍력과 같은 재생에너지 사업은 공공과 민간 사업 모두에서 수용성 확보가 최우선 과제다. 지역 주민과 어업인 등 이해관계자와의 충분한 공감대 형성을 통해 상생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함께 논의하고 추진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